하나만 총장님, 이동훈 예, 이동훈 아까 질문 드렸었는데 이동훈 대변인이 사퇴한 그 배경이 이제 금품수수 부장검사 금품수수 사건에 연루돼 있는 것 때문이 아니냐는 보도들이 있고 지금 금품수수를 지금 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게 그 사퇴의 배경이 된 게 맞습니까?
네, 그 사퇴하실 때요. 그럼 이동훈 대변인이 그 사실 혹시 말씀드렸나요, 총장님께?
그건 본인의 개인 신상 문제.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런 내용까지는 보고를 안 드렸단 말씀인가요, 그러면?
총장님 인사 실패라고 평가하는 거 어떻게 보십니까? 처음 열흘밖에 안 된 상태에서 사퇴한 게 인사 실패 아닙니까?
총장님, 정성철 씨가 X파일 구체적인 액수 나와 있다고 했는데 그거 확인하시고 해명하실 생각 혹시 없으실까요?
미디어오늘.
저도 공직에 있을 때 국회에 여러 차례 왔습니다만은 오늘 이 소통관에 와서 보니까 한국 정치의 그 생생한 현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지켜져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부족한 부분, 또 정치의 부족한 부분들을 우리 언론에서 많이 채워주시고 이 나라 민주주의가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 윤석열 이제 정치의 그 첫 발을 디뎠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총장님, 어제 오늘 푸른 계열 넥타이가 유독 눈에 띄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넥타이. 글쎄, 뭐 이거 푸른색이었나? 그래서 아침에 뭐 골라주는 거 그냥 메고 나옵니다.
총장님, 어제 기자회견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정책적인 부분이 다소 두루뭉술하다 이런 평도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어제 기자회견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어제는 제가 국민께 이제 정치에 나서는 제 그 생각과 그 어떤 그 포부를 또 제 그 계획을 말씀을 드린 거고, 뭐 구체적인 그런 정책에 대해서는 뭐 어제 다 얘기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훌륭한 분들과 이 구체적인 그 정책 세부에 대해서는 한국의 그런 지금 현실, 현안 이런 것들을 잘 살펴서 국민들께 뭐 불편하지 않고 또 많은 문제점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이제 내놓겠습니다.
김건희 여사께서 직접 입각 인터뷰를 하셨던데 뭐 그거는 좀 보셨는지 아니면 딱히 뭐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
네. 네. 제가 아침에 그 일찍 행사 나오느라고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오늘 직접 소통
총장님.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기자 여러분께
시작하셨는데
네.
와서 인사드리는 차원에서 왔기 때문에요. 앞으로 있을 그런 자리에서 또 구체적으로 또 현안에 대해서 질문해 주시면 답변하는 그럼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하나만. 총장님, 이동훈 아까 질문 드렸었는데 이동훈 대변인이 사퇴한 그 배경이 이제 금품수수 부장검사 금품수수 사건에 연루돼 있는 것 때문이 아니냐는 보도들이 있고 지금 금품수수를 지금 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게 그 사퇴의 배경이 된 게 맞습니까?
그건 뭐 본인의 그 신상에 관한 뭐 개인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뭐 거기에 대해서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전혀 모르셨습니까?
모르고 계셨다는 말씀이신가요? 모르고 계셨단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본인의 그 신상 문제라서 저희가 개인적인 이유로 좀 그만두고 싶다고 해서 뭐 그렇게 해서 서로가 양해를 했습니다.
사전에 모르셨습니까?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사퇴 전에 모르셨단 말씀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사퇴 전에는 모르셨습니까?
사퇴 전에 모르셨단 말씀이세요?
보고를 했습니까? 이동훈 대변인이 보고를 했습니까?
네, 사퇴하실 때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동훈 대변인이 그 사실 혹시 말씀드렸나요, 총장님께?
그건 본인의 개인 신상 문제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럼 그런 내용까지는 보고를 안 드렸단 말씀인가요, 그러면?
죄송합니다. 저희가 오늘
총장님 인사 실패라고 평가하는 거 어떻게 보십니까?
죄송합니다.
처음 열흘밖에 안 된 상태에서 사퇴한 게 인사 실패 아닙니까?
뒤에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사모님 인터뷰는 사모님 인터뷰한 사실 자체를 모르신가요?
인터뷰하신 사실은 알고 계세요?
네.
오, 위험해. 총장님, 이동훈 대변인은 경질이 맞나요? 경질이 맞을까요?
저희가 아까 왔을 때 협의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네, 저희가 돌아온
사전에 보고는 안 했습니까, 이동훈 대변인이?
죄송합니다.
네.
총장님, 정성철 씨가 X파일 구체적인 액수 나와 있다고 했는데 그거 확인하시고 해명하실 생각 혹시 없으실까요?
사모님 인터뷰 챙겨보신다고 하셨는데 이후에 입장문 내실 예정이신가요?
이쪽으로 잡혀서
그냥 석조동이랑은 좀 다르죠?
총장이 부장검사 넋두리라고 한 것에 대해서는 입장 있으신가요?
주세요.
그 사모님이 인터뷰에서 지금 나온 의혹에 대해서 부인하셨거든요. 근거 없는 억측이라고. 혹시
더 쓰세요. 더 쓰세요.
댁에서 이런 내용은 뭐 대화를 나누시거나 인터뷰 사실을 사전에 뭐 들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저희 사모님 인터뷰 전에 혹시 좀 뭐 조율되고 말씀하신 건지 좀 궁금한데요. 전에 인터뷰 하시기 전에 혹시 사전에 알고 계셨나요? 팀장님 오늘 오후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 뭐 공개 행보 시작하셨으니까 뭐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의혹에 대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총장님.
근데 이 분위기 안 좋으니까 하실 때는 한 말씀만 해주시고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